무릎 들며 허리 돌리기는 복부 코어의 안정화와 복부의 복직근, 옆구리 내복사근, 외복사근에 효과가 좋은 전신 유산소 운동입니다. 제자리에서 두 손을 겹쳐 가슴 앞으로 모아줍니다. 그대로 한쪽 다리의 무릎을 대각선으로 들어올리며 상체를 들어올린 무릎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옆구리에 힘을 줍니다. 빠르게 원상태로 돌아오며 한쪽 방향으로만 반복합니다. 사이드 턴하며 두 팔 들기는 복부 코어의 안정화와 체지방 감소에 효과가 좋은 전신 유산소 운동입니다. 제자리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펴서 앞굽이 자세를 하며 만세를 합니다. 두 팔을 내리며 원상태로 돌아오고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사이드 롱 펀치는 복부 코어의 안정화와 묵은 뱃살, 내장지방 감소에 효과가 좋은 전신 유산소 운동입니다. 제자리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뻗어 옆으로 사이드 스텝을 하며 길게 펀치를 합니다. 원상태로 돌아오며 반대쪽도 똑같이 시행합니다. 전신 유산소 운동은 짧은 시간에도 심폐 기능 강화, 칼로리 소모, 혈당 조절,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매우 효과적입니다.